레위기 16장 30절과 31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16장 말씀입니다. 레위기 16장 30절과 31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16장 30절부터 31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위기 말씀 우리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16장 말씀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30절 말씀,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이는 너희에게 안식일 중에 안식일인즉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할지니 영원히 지킬 규례라. 아멘. 오늘 예배 함께한 여러분에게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레위기 16장은 대속죄일에 대한 규례가 나와 있습니다. 이 대속죄일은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역을 뜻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는데 그들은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걸 체험하며 살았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까? 구름기둥, 불기둥이 그들 가운데 늘 함께 있어서 하나님이 여기 계시다 알게 된 것입니다. 이 구름기둥, 불기둥은 특별히 지성소 가운데 임하였습니다. 지성소의 법궤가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이었고 하나님 영이 충만하게 임하는 곳이라 아무도 그곳에 함부로 갈 수는 없었습니다. 이 지성소의 법궤에 성막이 있었습니다. 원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만나려면 전능한 삼층천의 하나님 보좌 우편에 나아가야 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서 광야에서 백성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올 수 있도록 법궤를 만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법궤 위에 하나님의 신이 충만하게 임하였습니다. 구름기둥, 불기둥이 하늘 높이 치솟아 불기둥을 이름으로 백성들이 이 법궤에, 이 지성소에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의 보좌와 같은 하나님의 영광이 임한다. 백성들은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성막 가운데 있는 불을 보고 늘 하나님의 임재를 생각하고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이 성막은 상징이요 그림자요 예표로 할 수 있습니다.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성막을 왜 만들라고 했습니까? 장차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성막과 같은 분으로 이 땅에 오실 것을 예표적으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 성전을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구약시대 성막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서 어떤 사역을 펼치는가, 어떤 일을 하고 어떤 효과와 어떤 영광과 어떤 권능을 행사하는가 보여주는 그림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 성막의 지성소는 은혜의 보좌로 불리었는데 아무나 함부로 갈 수가 없었습니다. 저렇게 두꺼운 천으로 가려져 있었습니다. 제사장들도 그곳에 갈 수가 없었습니다. 성소 휘장 안 법궤 위 속죄소 앞에 무시로 들어오지 말아서 죽음을 면할지라. 특별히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이 지성소에 하나님이 정하지 않은 다른 불을 가지고 들어가다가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대제사장도 1년에 한 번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냥 들어갈 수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죄악 때문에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이 지성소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 이사야 59장 2절에 오직 너희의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다. 인간의 죄 때문에 아담의 후손인 우리는 죄 가운데 태어나서 살기 때문에 먼저는 하나님 앞에 나가려면 우리 자신을 성결하게 씻어야 했습니다. 첫째는 물두멍에서 물로 깨끗하게 씻으라고 했습니다. 이 은혜의 보좌 지성소 앞에 나오려면 먼저는 정결한 물로 깨끗하게 씻고 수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와서 속죄소 앞에 7번 뿌리라고 했습니다. 이것도 오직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만 이 거룩한 지성소 하나님의 법궤가 있는 곳에 들어가서 피를 7번 뿌림으로 백성들의 죄를 대표해서 속죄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려면 반드시 피가 있어야 됐었습니다. 피가 없이는 이 보좌 앞에 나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속죄한다, 이 말은 덮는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이곳에 임재하시고 충만하게 덮으신다. 또한 죄를 덮으신다. 이 속죄소는 하나님 보좌를 흉내냈으며 두 천사가 이렇게 날개로 가렸다는 것은 3층천에 있는 하나님 보좌가 보면 수많은 스랍 천사들이 하나님 보좌 주위를 둘러싸서 휘감고 있습니다. 이것을 흉내내서 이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보좌를 예표적으로 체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법궤를 만들어 한 것입니다. 백성들은 이 법궤에 피를 뿌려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대제사장이 주 앞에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이 속죄소, 법궤 뚜껑을 속죄소라 부르는데 여기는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속죄소 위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이곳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계시하시고 응답하셨습니다. 바로 이 법궤, 이 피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도다. 오직 예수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구약시대는 짐승을 죽여서 순염소, 순양을 죽여서 그 피를 의지해서 하나님의 보좌로 상징되는 법궤로 나아갔지만 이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 보좌 앞에 누구나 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구약시대는 성소 휘장 사이에 두꺼운 천이 가로막고 있어서 지성소에 아무나 못 들어가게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십자가 못 박힐 때 이 성소의 뚜껑 휘장이 찢어져 버리고 누구나 다 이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권한을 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 구약시대는 하나님 보좌로 상징되는 이 지성소에 들어가려면 숫송아지 피를 7번 뿌리고 물로 정결하게 씻은 후에 1년에 한 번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누구나 하나님 보좌 우편에 예수의 피를 의지해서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우리가 늘 예수의 피를 의지해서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가 보좌 앞에 상달되는 줄 믿습니다. 이 은혜의 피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상징합니다. 나의 피를 마시지 않으면 너희 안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피는 참된 음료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라. 우리는 예수의 피를 마심으로 하나님 보좌 우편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성소에 나아갔지만 이 시대에는 삼층천에 계신 그리고 온 땅에 충만하신 하나님의 보좌 앞에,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해서 언제나 기도함으로 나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예배함으로 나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예수의 피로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너희의 몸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귀한 도구로 사용하라. 고린도전서 6장 12절 말씀입니다. 인도에서 노예로 팔려갔는데 아주 재정이 풍부한 어떤 크리스찬이 이 노예를 자기가 비싼 돈을 주고 샀습니다. 그리고 노예 증서를 돈을 지불하고 다 찢어버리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인도에 사는 이 여성은 노예 증서가 찢어지고 이제 노예에서 자유 얻게 되었습니다. 예수의 피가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자유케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의 피가 우리를 자유케 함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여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은혜의 보좌 앞에 늘 보혈의 피를 마시고 보혈의 피를 뿌리고 늘 보혈을 의지해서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간다는 것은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는 뜻입니다. 기도할 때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가지고 나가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내 죄를 씻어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나의 부끄러움을 덮어주옵소서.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회개하고 난 뒤에 우리의 소원과 우리의 간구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항상 예수의 피를 의지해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날마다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오면 대속죄일에는 아세셀의 염소라 불리는 두 마리 염소를 준비해야 됩니다. 오늘 레위기 16장의 속죄일마다 두 마리 염소를 준비하는데 이 두 마리 염소 가운데 한 마리는 번제로, 속죄제로 하나님께 피를 쏟아 제단에서 죽여 불태워 바칩니다. 또 한 마리는 아세셀이라 부르고 그 머리에 제사장이 손을 얹고 기도를 합니다. 백성의 모든 허물과 모든 죄를 이 염소에게 뒤집어 씌운다. 그래서 염소의 머리에 안수를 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네가 대신 뒤집어 써라. 그리고 이 염소를 아주 먼 곳으로 보냅니다. 이 아세셀의 염소는 무엇을 상징하냐면 한 사람의 죄가 인류에게 전가가 되어서 모든 사람이 죄와 사망의 법에 종노릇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담 한 사람이 범죄해가지고 이 땅에 질병이 찾아오고 저주가 찾아오고 죽음이 찾아왔습니다. 모든 영혼이 죄법에 고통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죄 때문에 시작된 것입니다. 한 사람의 죄가 다 유전되고 전염된 것입니다. 그런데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사람의 죄가 예수 그리스도께 전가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세셀의 염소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염소가 그들의 모든 불의를 지고 접근하기 어려운 땅에 이르거든 그는 그 염소를 광야에 놓을지라. 보통 절벽까지 염소를 몰아넣는다고 합니다. 한 마리 염소는 속죄소로 하나님 앞에 불태워 피를 쏟고 제단에 바칩니다. 또 한 마리 염소는 아사셀이라 불러서 이 염소는 백성의 모든 죄를 머리에 안수하고 뒤집어 씌워서 이 모든 죄를 뒤집어 쓰고 광야로 보내버립니다. 아주 멀리 멀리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곳으로 멀리 멀리 보내버립니다. 이 아사셀이라 이 말은 멀리 보내다, 완전히 제거하다, 험준한 절벽 이런 걸 상징합니다. 고대 문헌에 보면 이 염소를 절벽이 있는 곳까지 아주 멀리 내보냈다. 염소를 멀리 내보냈다. 이 말은 우리의 죄가 염소처럼, 염소가 멀리 가서 사라져버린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사라져버리게 해주셨다. 두 마리 염소가 있는데 한 마리 염소는 대신 죽었습니다. 또 한 마리 염소는 죄를 뒤집어 쓰고 멀리 가버렸습니다. 염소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 죄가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다. 아세셀의 염소는 아주 멀리 보내서 다시 돌아오지 않게 했습니다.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죄가 염소가 저 멀리 돌아가서 다시 죄를 뒤집어 쓰고 돌아오지 않듯이 우리의 죄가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니라. 이 아사셀의 염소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 자마다 그 죄를 바다에 던진 것처럼 멀리 광야로 나가서 다시 돌아오지 않는 아사셀의 염소처럼 다시 기억하지 않겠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구약의 이 대속죄일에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결코 정죄함이 없는 줄 믿습니다. 온몸에 문신을 한 이 남자가 온몸에 95% 문신을 하고 노숙을 하고 마약 중독, 감옥에 자주 가는 전과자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수십 년이 지난 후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왔습니다. 이제 완전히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얼굴에 문신을 지우기 시작했습니다. 레이저로 얼굴을 지우는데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모릅니다. 그리고 얼굴에 문신을 지우고 완전히 새 사람이 되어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과거에 이 사람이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 전과자입니다. 마약 중독자입니다. 헤아릴 수 없는 죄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오면 다 용서받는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동이서에서 먼 것처럼 아사셀의 염소를 멀리 광야로 보내서 다시금 돌아오지 않게 하는 것처럼 십자가 앞에 나올 때 우리의 죄가 다 용서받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죄책감에서 자유롭게 돼야 됩니다. 원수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의 죄책감으로 우리를 괴롭힙니다. 네가 옛날에 이런 잘못을 저질렀잖아. 네가 이런 부끄러움이 있지 않느냐. 그런데 네가 교회를 다닌 자 아니냐. 이렇게 마귀가 정죄할 때 예수의 피를 외쳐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의 피를 노래하고 예수의 피를 찬양하고 예수의 피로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주장해야 됩니다. 그럴 때 결코 정죄함이 없는 아사셀의 염소와 같이 정죄함이 없고 이 정죄감이 이겨 승리하는 믿음의 주인공이 될 줄 믿습니다. 유명한 루터도 원수 마귀가 루터한테 찾아와서 네가 이런 죄인인데 무슨 종교개혁이냐 했을 때 내게는 예수의 피가 있다면서 마귀가 나타난 그곳에 잉크병을 던졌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늘 예수의 피를 의지해서 마귀의 모든 정죄를 물리치고 승리하는 믿음의 주인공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아사셀의 염소로 멀리 보내고 속죄제를 드린 후에 백성들에게 여호와 앞에 정결하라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대속죄 일에는 짐승을 죽여 피를 쏟고 하나님 앞에 속죄 제물로 바칠 뿐만 아니라 아사셀의 염소를 광야로 내보낼 뿐만 아니라 이 속죄 의식을 하고 난 뒤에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성결한 삶을 살라 요구하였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 성결한 삶을 살라 이 말은 대속죄일에는 번제와 속죄제와 소제 같은 많은 이 희생제사가 드려졌습니다. 특별히 소제에는 반드시 기름을 붓게 되었습니다. 기름을 붓고 불태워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향기로운 제사로 올려드렸습니다. 이 기름은 무엇을 상징합니까? 이 기름은 성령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을 상징합니다. 성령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성령 하나님을 기름으로 비유합니다. 비둘기로 비유합니다. 불로서 비유합니다. 생수로 비유합니다. 이건 성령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이것을 인간들이 알기 쉽도록 깨우치기 위해서 성경은 그렇게 비유적으로 설명합니다. 기름을 부음으로 이 대속죄일의 기름을 사용해서 하나님 앞에 소제도 드리고 하나님 앞에 속죄제를 드려야 했습니다. 이것은 대속죄일에 성령의 기름으로 충만하여 성결한 삶을 살라는 뜻이 있습니다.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얻었느니라. 우리가 어떻게 이 땅에서 세상과 구별됨을 삶을 살 수 있습니까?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됩니다. 밥을 먹어야지 육체에 힘이 있어가지고 움직일 수 있지 않습니까? 밥을 먹지 않으면, 음식을 먹지 않으면 우리가 일을 할 수도 없고 몸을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영혼은 성령의 힘을 받아야 됩니다. 성령의 양분을 공급받아야 됩니다. 가지가 포도나무의 생명의 진액을 공급받아야지 가지가 열매를 맺고 꽃이 피듯이 우리는 날마다 성령으로 충전돼야 될 줄 믿습니다. 성령의 생기가 우리 몸에 들어가야 됩니다. 성령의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해야 됩니다. 성령 안에서 우리는 거룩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자신으로는 이 세상을 이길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우리는 예수의 피를 의지해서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능력과 지혜를 주옵소서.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와 같이 너희도 모든 행실을 거룩하게 하라. 성령 하나님이 오실 때 거룩하다 이 말은 세상과 구별되는 삶을 산다 그 말입니다. 우리가 세상과 구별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부단히 우리의 삶을 조절을 해야 됩니다. 온도 조절기를 보십시오. 온도 조절기를 우리가 맞춰놓으면 온도 조절기는 늘 온도를 조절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을 우리가 늘 조절을 해야 됩니다. 세상을 쫓아가고 싶은 마음, 세상 친구들처럼 아무렇게나 육신의 종력에 따라 아무렇게나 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 마음을 쳐서 우리의 마음을 조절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쫓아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래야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성결된 삶을 살 수 있습니까? 길을 모르면 내비게이션을 따라가야 됩니다. 내비게이션을 따라가면 우리가 제대로 원하는 목적지에 이르듯이 성령 하나님을 따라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성령 하나님 나에게 인도하시고 계시와 영광과 이상과 꿈과 환상과 말씀으로 나를 좀 인도해 달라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늘 성령의 영감을 달라고, 성령 하나님 인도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성령을 따라가라. 그럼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라. 이 수요예배 나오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집에서 그냥 편안하고 안일하게 잠을 자고 눕고 그냥 쉬고 싶지만 성령 하나님의 소욕은 어떻습니까? 수요일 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충전받고 새로워지고 충만해져라. 성령 하나님이 감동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이 성령의 소욕을 쫓아 이 수요예배 나와서 예배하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성령 하나님이 가족을 위해서 기도해라 감동을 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우리는 늘 그 가족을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저도 요즘은 최근 우리 아버지를 위해서 기도하라 하나님이 자꾸 저에게 감동을 주십니다. 나이가 아주 많으십니다. 근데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십니다. 그래서 네 아버지를 위해서 기도하라 이런 감동을 끊임없이 주십니다. 성령 하나님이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라 감동을 줄 때 아들을 위해서, 딸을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어머니, 친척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감동을 주십니다. 인도해 주십니다. 내비게이션을 따라가면 제 길을 가듯이 갈 수 있듯이 우리가 성결한 삶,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려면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됩니다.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며 살리라. 몸에 세균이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항생제를 복용해야 됩니다. 항생제에 기생충약을 먹어서 기생충을 죽이고 세균을 살균해야 됩니다. 항생 주사를 맞아가지고 이 몸속에 있는 세균을 죽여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우리의 영혼에도 영적인 세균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육체에 세균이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기생충이나 세균이 있으면 항생제를 먹고 자꾸 죽여야 되듯이 영으로서 영혼의 세균을 죽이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내 마음대로 살고 싶은 이 마음이 끊임없이 솟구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포기하고 싶고 안 믿는 저 친구처럼 내가 그냥 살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 때 어떻게 됩니까? 이것이 바로 영적인 세균이요, 영적인 바이러스입니다. 살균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와 찬양과 예배와 말씀으로 살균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더러운 생각은 물러갈지어다. 살균해야 될 줄 믿습니다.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는다고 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영원한 지옥불로 던져집니다. 그러므로 성령을 따라 살려면 우리가 성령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영적인 항생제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날마다 성령을 쫓아 살아가고 우리 몸을 쳐서 주의 뜻에 복종시키는 삶을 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심령이 새롭게 되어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음받은 새 삶을 입어라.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성결된 삶을 살 수 있습니까? 마치 옷을 갈아입듯이 우리가 영혼의 옷을 갈아입어야 됩니다. 우리가 옷을, 더러운 옷은 벗어내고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지 않습니까? 여기에도 인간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옛사람의 부끄러운 행실의 옷을 벗어야 될 줄 믿습니다. 휴지통에 버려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새 사람의 옷을 입어야 됩니다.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하고 늘 일하나 직장에서나 사람을 만날 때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며 호흡기도하며 주님을 찾고 의지하며 새 사람의 옷을 따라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구별된 삶을 살려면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마치 자명종이 정한 시간에 우리를 깨워주지 않습니까? 깊이 잠들어 있으면 자명종이 정한 시간에 깨워줍니다. 마찬가지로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끊임없이 자명종처럼 영혼에서 깨어나라 경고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령 하나님을 근심하지 않고 성령 하나님의 깨우심에 순복하여 하나님 뜻에 복종하는 믿음의 삶을 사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성령의 불이 우리 안에서 꺼지지 않게 해야 됩니다. 레위기 말씀에 보면 성막에는 항상 불이 꺼지지 않도록 했습니다. 번제단의 불은 꺼지지 말아야 됩니다. 24시간 불이 붙어 있어야 됩니다. 그것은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심령의 불이 꺼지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의 심령에 성령의 불, 기도의 불, 열정의 불, 성경과 봉사와 헌신의 불, 전도의 불이 꺼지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장작도 불을 태워보면 장작을 계속 넣어주지 않으면 꺼집니다. 이 장작불을 꺼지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장작을 계속 던져야 됩니다. 예배와 기도와 말씀의 장작을 계속 던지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심령에 성령 하나님의 불, 이 열정의 불이 꺼지지 않게 해야 됩니다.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우간다의 성도들인데 지금 비가 많이 내리는데 매주 한 차례씩 산에서 기도를 한다고 합니다. 금요일마다 기도를 하는데 이날은 비가 많이 왔습니다. 비를 맞으면서 우간다의 크리스찬들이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는 모습. 우리들은 열정의 불을 지켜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성령의 권능을 받고 성별된 삶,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쉬지 말고 기도할 때 우리의 심령의 불, 성령의 불이 꺼지지 않는 줄 믿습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그럴 때 우리 성령 충만을 간구해야 됩니다. 일터에서, 매일의 삶에서 우리가 성령 하나님을 쫓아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잠비아의 수술실에서 한쪽은 수술하고 있고 한쪽은 지금 손을 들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손을 높이 들고 하나님 앞에 도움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수술하지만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아프리카 잠비아에서 수술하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일터에서도 늘 이렇게 하나님이 도와달라고 간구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교회에서만 하나님의 도움을 구할 것이 아니라 일터에서 사람을 만날 때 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는 늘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야 됩니다. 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늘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늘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날마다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해 심령의 불, 성령의 불이 꺼지지 않는 성결한 삶을 살고 천국 소망을 붙들고 모든 역경, 슬픔 이기는 승리하는 믿음의 삶을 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원하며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레위기 말씀은 대속죄일의 규례를 영원히 지켜라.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를 통해서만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의 피를 의지해서 늘 기도해야 됩니다. 아세셀의 염소는 염소를 광야 돌이킬 수 없는 곳으로 멀리 보낸다고 했습니다. 모든 죄를 뒤집어 쓴 이 염소는 멀리 멀리 보내버립니다. 예수의 피를 의지하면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깊은 바다에 던진 것처럼 우리 죄를 하나님이 기억지 아니하십니다. 모든 죄책감을 떨쳐버리고 성령 충만함 받아 성결한 삶을 살게 해달라고 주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전능하시고 내려오신 아버지 하나님.